안녕하세요. 밤을 걷는 철학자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바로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저번에 영상을 제가 어디까지 했냐면 갑목과 을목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인 설명을 드렸는데, 어, 사주명리라는 거는 이게 왜 어려울까 생각을 해봤는데 명확한 기준과 논리가 없어서 그래요. 그런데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주명리에서 이 명확한 기준과 논리를 잡는 거는 단언, 단언컨대 제 생각에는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천간지지와 음양오행 운동. 이 두 가지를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이거를, 이 틀을 벗어나려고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명확한 기준과 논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신살이나 십이신살이나 이제 공망, 형충파해를 보는 거지, 그게 우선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의 생각으론. 그래서 오늘은 갑목과 을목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더 자세하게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다 아시겠지만 갑목은 목 중에 이제 목의 기운 중에 양의 글자인데, 갑목과 을목은 음양 관계에 있습니다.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죠. 이 두 개는 음양 관계에 있어요. 그러면은 앞서서 이 그림을 항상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이 양과 음이 있으면 항상 동, 대등해야 돼요. 대등. 이 양이 올라가면 음은 자연스럽게 이만큼 내려오고, 이게 수평이어야 돼요. 항상. 양이 반대로 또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음은 다시 올라갑니다. 저희가 밤이 있으면 낮이 있고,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습니다. 이런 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뭐 태양이 있으면 어, 촛불이 있죠. 이게 옛날 고서의 병화와 정화를 얘기하는 건데, 크기를 단순히 이게 양이니까 커서 태양이다가 아니라 이 친구는, 이 병화는 언제 강하죠? 오화에서 엄청 강하죠. 한낮에. 근데 정화는 촛불이에요. 저희가 그러니까 진짜 뭐 정화가 촛불이라는 건 아닌데, 저희가 촛불을 언제 쓰죠? 한낮에 쓰나요? 밤에 쓰지 않습니까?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병화와 정화는 엄연히 다른 화고 쓰임이 다르다는 거예요. 쓰임이. 쓰임이 달라요. 왜냐? 양과 음은 역할이 달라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역할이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모든 오행이 마찬가지예요. 오, 갑목과 을목이 있는데 우리가 항상 명리학을 배울 때 목의 기운이 강하다라고 하는 거는 을목이 아니라 갑목을 얘기하는 거예요. 갑목. 인묘진이라는 운동을 할 때 이 봄운동, 이 봄운동을 할 때 강해지는 거는 갑목이지 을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머리에 계속 있어야 됩니다. 그럼 사주를 해석할 때 오류가 생기지가 않는 게, 저번 시간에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은 분명히 갑목과 을목이 섞여 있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인묘진이라는 운이 왔다고 목이 단순히 강해진다 이렇게 오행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이 을목과 갑목의 구분이 없이 그럼 이게 다 강해진다는 건가? 예를 들면 십신을 우리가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아니 뭐 예를 들면 갑목과 을목을 식신이랑 상관으로 쓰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 이 식신과 상관 기운이 둘 다 강해진다는 게 이 말이 안 되잖아요. 논리적으로. 엄연히 역할이 다르고 운동하는 방향이 다릅니다. 글자들마다. 그러면 저희 오늘 또 제가 말씀드릴 게, 이 갑목은 을목과 음과 양의 관계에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갑목은 봄운동을 한다고 했죠. 그럼 물론 이 저희, 저희 유튜버가 유튜브가 무슨 막 초급 강의냐 뭐 이걸 강의를 전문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저는 거시적 흐름을 먼저 보, 보여드릴게요. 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너무 이제 루즈해지기 때문에 봄 운동을 하면은 봄의 대척점, 그러니까 봄과 음양 관계에 있는 계절은 뭐죠? 가을이죠. 근데 그러면 똑같이 봄에 강해지는 글자가 감, 갑목이면 여기도 똑같아요. 가을에 강해지는 글자가 경금일까요? 신금일까요? 당연히 경금이죠. 이, 왜냐? 가을에 신유술 운동을 합니다.
이 가을 운동에서 대장은 경금입니다. 신금이 아니에요. 이 친구는 양이니까. 눈에 보이죠? 양이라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봄과 음양 관계를 이루는 계절은 가을이 되고, 봄의 대표 글자인 갑목과 음의 음양의 관계를 이루는 게 경금이 되는 겁니다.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조금? 이 둘은 반대 방향 운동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다시, 아니 그러면은 이 친구와 가을에서 음양 운동을 하는 친구가 누구죠? 신금이죠. 이 둘은 반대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가을에 올라가면 이 친구는 가을에 힘이 없습니다. 이 친구가 또 반대 운동하는 게 을목인 거예요. 그럼 뭐가 느낌이 딱 오시지 않나요? 봄에 갑목이 강해지면 을목은 당연히 낮아집니다. 어? 그러면은 이 갑목과 경금이 음양 관계에 있는데, 그럼 이 을목과 신금도 음양 관계에 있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거는 이 갑목과 신금이 이 경금과 다 음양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이 을목도 이 신금과 음양 관계에 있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 음양 운동이라는 게 되게 신기한 게 단순히 목화토금수로 해석할 게 아니라 글자가 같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유동적으로, 입체적으로. 이걸 알아야 돼요, 사실. 그러니까 이것만 잡으면은 명리학이 그렇게 제 생각엔 물론 어, 엄청나게 학습을 많이 하고 되게 훌륭하신 분도 많고 되게 대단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거를 제 생각에 잡아야만, 잡, 이것만 잡아도 명리학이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제 생각으로는. 이게 거의 제 생각에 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이 팔십 퍼센트는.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요것만 하고 다시 다음 시간에 찾아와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갑목은 봄의 운동을 합니다. 경금은 가을의 운동을 합니다. 둘은 음양의 관계에 있어요. 왜? 이 친구는 인묘진 운동을 하고 이 친구는 신유술 운동을 해요. 봄과 가을은 대척점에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음양 관계를 이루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게 뭐냐? 경금과 을목은 같은 운동을 합니다. 갑목과 신금도 같은 운동을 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게 진짜 제 생각에 전부입니다. 그럼 그게 말이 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논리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음양 관계를 따져보라고. 저희가 갑목을 항상 나무로만 생각하니까 여러분 열매에 안에 보면 씨앗 있죠. 이게 눈에 보입니까? 눈에 안 보이죠. 항상 왜 오행으로 접근을 하면 안 되냐면, 오행으로 접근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아까 초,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런 오류도 있지만 이게 양만 볼 수밖에 없어요. 글씨를, 글자를. 아까 똑같은 말이죠. 결국에는 목이 강해진다. 그러니까 이게 을목이 강해지는 건지 갑목이 강해지는 건지 몰라요. 이 오행으로 접근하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열매는 보는데 열매 안에 있는 씨앗을 못 보는 거예요. 엄연히 열매만 있는 게 아니라 열매 안에는 씨앗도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아까 경금도 말씀드려볼까요? 경금과 을목이 같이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저희가 가을에 수수깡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막 볏짚 같은 거 껍데기 딱딱한 거 안에 줄기 하나 있죠. 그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오행으로 접근하게 되면 문제가 이, 이, 이게 분명히 저희는 음양오행에 대해서 배우는데 양, 이걸 안 본다는 거예요. 이것만 보는 거예요. 이것만. 이 양만. 그 음을 등한시하고 음을 안, 음을 안 보려고 하니까 해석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을목과 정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사주를 해석할 때 갑목, 병화, 뭐 임수, 뭐 경금 이런 거는 확신이 있어요. 웬만하게 사주를 공부하신 분들은 잘 안 틀려요. 대부분 맞아요. 눈에 보이고 익숙하니까. 근데 정화나 을목, 이런 신금, 그리고 어, 기토 이런 글자가 아, 이상하게 뭔가 논리에 안 맞아요. 왜냐? 양의 성질과 양의 특징에 있는 것들을 여기다 갖다 끌어다 쓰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아니, 갑목과 을목은 엄연히 다른 목입니다. 얘는 봄 운동을 하고 이 친구는 쉽게 말하면 가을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 을목이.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이 오행, 이 목이라는 거에 당연히 을목도 목이니까 봄에 강해진다고 저희가 너무 세뇌를 하는 거, 이 갑목과 같이 운동을 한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이 안 되잖아요. 갑목이 여기 있으면은 을목은 이 반대편에 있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아니, 음양오행을 하는데 이 갑목과 을목이 이렇게 반대편에서 운동을 하지, 아니 갑목과 을목이 이렇게 붙어서 나란히 운동을 할 리가 없잖아요. 이게 둘 다 양도 아니고, 아니 분명히 음양이라며요.
어, 그래서 오늘 조금, 어, 너무 서두가 없이 조금 빨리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와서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거시적으로 결론적으로 이제 결론은 이제 정리를 좀 하-, 해드리면은 갑목과 을목은 엄연히 다르고 갑목은 봄 운동을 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목이 갑목인, 갑목인 거예요. 을목은 가을 운동을 합니다. 근데 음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을목이 안 보이고 경금이 보이는 거예요. 경금. 이 경금 안에 을목이 있는 겁니다. 이 양이잖아요. 경금은 잘 보여요. 근데 을목이 안 보여요. 근데 반대로 갑목도 신금과 같은 운동을 하는데 신금이 안 보입니다. 열매 안에 씨앗이 안 보이잖아요. 이 씨앗을 봐야 되는데 저희는 열매만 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 을목도 마찬가지예요. 가을에 볏짚을 보면은 굉장히 겉은 바삭, 이렇게 바사삭하게 딱딱하잖아요. 근데 그 안에 줄기가 있잖아요. 부드러운 줄기. 그런 을목 같은 거. 이거를 못 보는 거예요. 신금이랑 을목. 예. 오늘, 예. 일단은 오늘은 어, 갑목과 을목의 이제 음양 운동, 그러니까 오행 운동에 대해서 배웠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 어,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정리를 한 번 더 하고 나서 다른 오행들도 한 번씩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네, 지금까지 밤을 걷는 철학자였고요. 어, 좀 제가 약간 뭔가 좀 정리도 좀 잘해드리고 서두 있게 조금 뭔가 말도 잘 해야 되는데 조금 정신이 없게 말을 하는 것 같아서 일단 <laughs> 죄송하고요. 어쨌든 오늘은 이제 간, 그냥 간단히 갑목과 을목의 어, 그런 오행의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 오행으로 접근하면 생기는 오류에, 오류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밤을 걷는 철학자였습니다.